이천이십일 년 오월 전북 완주군의 인적이 드문 곳에 위치한 폐가에서 시신 한 구가 발견됐습니다. 시신은 태아처럼 웅크린 자세로 여행용 가방에 담겨 있었고 가방은 담요에 덮여 있었습니다. 경찰이 누구인지 조사를 했고 가방에 있던 사망한 여성은 사십 대 중반의 박은경 씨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범인은 은경 씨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여행용 가방에 담아 유기한 것으로 드러났는데 대체 누가 왜 은경 씨를 사망에 이르게 해서 이곳에 유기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리한 사건과 사고를 전하는 크리스B사건부입니다. 경찰 수사 결과 범인은 다름 아닌 은경 씨와 사실혼 관계였던 동거남 진 씨였습니다. 진 씨는 범행 이후 은경 씨의 시신을 폐가 마당에 묻어 은닉할 계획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둘은 남이 보기에는 다정한 연인 사이인 것처럼 보였다고 하는데 진 씨는 왜 은경 씨를 살해했을까요? 범인 진 씨는 이규현이라는 가명을 쓰고 직업은 타투이스트라고 하며 은경 씨가 이혼의 아픔을 겪고 있을 때 다가와서 지난 삼 년간 다정한 배우자가 되어주었습니다. 게다가 진 씨는 은경 씨 가족까지 살뜰하게 챙겼고 그 덕분에 가족들 사이도 좋아졌습니다. 은경 씨 아버지는 진 씨를 믿음직한 진서방으로 불렀고 은경 씨 동생들은 그를 상냥하고 부드러운 형부로 기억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진 씨가 전과 구범의 범죄자였고 은경 씨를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가족들은 큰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는 오랫동안 사기꾼 전과자의 모습을 감추고 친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사망한 은경 씨의 휴대폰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놀랐는데 그녀가 받은 천이백여 건의 기묘한 문자 메시지들 때문이었습니다. 메시지에는 장군보살이라는 무속인이 보낸 내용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 팔월경부터 시작해서 살해당하기 전까지 매일같이 조언을 전했습니다. 장군보살은 은경씨에게 문신과 성형을 권유하고 진씨와의 관계와 일시와 횟수까지 지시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사랑하는 연인 진씨를 위한 일이라는 말에 은경씨는 장군보살의 모든 지시를 따랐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이 년도 채 지나지 않아 전신에 문신을 새기게 되었고 잦은 성형으로 얼굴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은경씨가 장군보살에게 받은 가장 최근 받은 문자에는
아주 큰 가방을 두 개를 아주 싼 것으로 사야 됩니다. 주택이 얻어지면 그곳에서 박유경 씨가 깊은 잠에 빠지셔서 부처님과 어머님을 보시게 되신다고 하더라고요.
라는 내용이 있었고 은경 씨는 자신이 죽임을 당해 들어가야 할 가방인 줄도 모르고 가방을 스스로 구입했습니다. 은경 씨는 장군보살이 준 수면제를 먹고 잠이 들었고 진 씨가 목을 졸라 숨을 거두게 하자 은경 씨가 구매한 가방에 넣었습니다. 이후 진 씨는 가족들에게 은경 씨가 자신의 돈 사십억을 가지고 도망을 쳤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또한 장군보살의 지시라고 하면서 은경 씨의 막내 여동생에게 접근했고 자신과 자야 한다는 설득을 하고 문신을 강요했지만 다행히 막내 여동생은 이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것이알고싶다 제작진은 진 씨와 장군보살에 대해 취재하던 중 놀라운 사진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진 씨가 촬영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에는 숨진 은경 씨가 아닌 다른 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 또한 은경 씨처럼 전신에 문신을 한 모습이었고 진 씨의 오래된 지인들은 그가 많은 여성들을 만났다고 증언했습니다. 제작진은 이천십육 년경 진 씨와 연인 관계였다는 김수영 씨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영 씨는 진 씨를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녀는 진 씨와의 인연을 이어준 사람이 바로 장군보살이라고 했습니다. 수영 씨도 장군보살이 진 씨와 교제했던 이십여일간 숨진 은경 씨의 경우와 똑같이 둘의 관계에 대해 조언했다고 했습니다. 진 씨와의 만남을 시작한 것도 끝낸 것도 모두 보살의 조언 때문이었다고 했는데 교제를 하던 어느 날 진 씨가 수영 씨가 차를 함께 타다가 몸에서 열이 난다고 하며 내렸고 이어 장군보살이 꿈자리가 좋지 않으니 둘이 헤어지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제작진은 범인 진 씨와 관련된 또 다른 여성의 존재를 알게 됐는데 바로 은경 씨와 비슷한 나이로 보이는 권 씨였습니다. 권 씨는 현재 구속 수감 중인 진 씨에게 천만 원의 영치금을 넣어줬는데 은경 씨 제부는 마스크를 썼는데 은경 씨와 많이 닮았다고 했습니다. 권 씨는 진 씨에게 월 오백만 원가량의 비용이 발생하는 렌트 차량을 자신의 명의로 계약해 주었고 그녀의 메신저 프로필 사진에는 후광에 둘러싸인 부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권 씨는 제작진에게 진 씨와의 관계에 대해 질문을 받자 자신 역시 피해자라고 했습니다. 또한 전문가는 신을 받고 목소리를 잃었다는 장군보살이라는 사람이 범인 진 씨와 동일 인물임을 증명했습니다. 제작진은 무속인을 찾아가서 신을 받으면 목소리를 잃을 수 없고 부처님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고 은경 씨에게 온 문자로 진 씨와 장군보살이 같은 말투를 쓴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결국 진 씨, 장군보살, 이규현 모두 동일 인물이었습니다.
은경 씨를 죽인 진 씨는 이규환이라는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내고 장군보살이라는 허구의 무속인을 소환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선한 표정으로 여자친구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죽음에까지 몰아갔고 은경 씨는 진 씨와 장군보살의 지시로 온몸에 문신을 하고 자신을 넣을 가방까지 사게 됐습니다. 진 씨는 은경 씨 이전에도 같은 수법으로 여자친구를 사귀었고 장군보살인 척 문자를 보내며 아주 바쁜 생활을 했습니다. 은경 씨의 유가족은 진 씨의 수법을 보고 은경 씨 외에 추가 피해자가 있을 것으로 의심했습니다. 진 씨는 경찰에 처음에는 자신이 장군보살이라는 사실을 부인했는데 혹시 다중인격처럼 자신과 장군보살을 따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렇지 않다면 이렇게 감쪽같이 오랫동안 여성들을 속일 수 있었을까요? 은경 씨의 죽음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크리스비 사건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